그런 거 아실게요.
자, <laughs> 이- 이런 관계를 갖고요. 나는 뭐야 이게 반지름이 십오인 원에 내접한대요. 그러면 원의 삼각형이 이렇게 내접한다는 얘기는 large R이 십오란 뜻인가?
예.
뭐 이렇게 된 거죠?
네.
어, 그때 비씨의 길이가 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네.
자, 이거 B 더하기 C라는 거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이건 진짜 기본적으로 나오는 문제 형태죠.
네.
이거예요, 이거. 그럼 B 더하기 C는 음, 파이 마이너스 A와 같다 이런 얘기죠.
파이 마이너스 A. 그러면 네.
이해되죠?
네.
여기까지. 그러면 sin A 곱하기 sin 파이 마이너스 A는 이오분의 일 육이거든?
그러면 A. 네.
이게 누구예요, 근데?
사인 A.
그렇지. 그럼 sin 제곱 A가 이십오분의 십육이야.
네.
이렇게.
네.
그러면 sin A라는 거는 삼각형 내부에서는 음수가 나올 수가 없죠.
이알. 네.
무조건 양수인 오분의 사가 나오는 거야. 예각이든 둔각이든. 맞니?
네.
네. 아, 이 사인 값이구나. 뭘 구하는 거야, 근데?
A 값.
어, 삼각형 있으면은 A에 대한 사인은 나왔는데 그럼 사인 법칙 쓰면 되겠네? 이거 구하는 거네요, 이거?
네. 네.
그냥 사인 법칙 쓰자. 이알은 니네 외운 거 사인 A분의 A 아무식이나 이렇게 써놔.
네.
그래놓고 요거 구하면 되는 거잖아. 대입하면 되죠. 삼십은
사분의
사인 A가 오분의 사야. 그럼 A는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네.
삼십 곱하기 오분의 사. 그죠?
네. 이십사.
얼마예요?
이십사.
이십사가 되겠네요. 그죠?
네.
충분히 해야 되는 문제야. 그지?